어제 저녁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진 엘살바도르와의 한판 승부. 클린스만호의 네 번째 경기이자 1무 2패를 기록 중이던 국가대표팀의 1승이 간절한 경기였는데요. 상대적으로 약팀인 엘살바도르를 상대로 선제골을 기록하며 일방적인 경기를 펼쳤지만 이강인의 택배를 제대로 마무리 짓지 못하는 원톱 공격수들의 골 결정력 부진으로 인해 후반 막판 극적인 동점골을 허용하며 클린스만호의 첫 승리를 가져오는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아쉬운 경기력 속에서도 가장 빛나는 선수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명실상부 대한민국의 에이스가 되어버린 이강인 선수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후반 교체되어 들어오긴 했지만 탈장 수술 여파로 인해 100%의 컨디션이 아니었던 만큼 가볍게 공격 라인에서 볼 배급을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에 머물렀고 엘살바도르 수비진을 분해해버리는 움직임을 적극적으로 보여준 것은 우리 나이 23살의 슛돌이 출신 에이스 이강인 선수였습니다. 이강인은 측면 지역에서 상대 선수와의 1대1 상황을 모두 환상적인 드리블 스킬로 돌파해내며 탈압박, 볼 배급, 완급 조절, 크로스, 슈팅 등 파리생제르망 이적 확정에 어떤 선수인지 확인하려는 전세계 유럽 축구 관계자가 주목한 이 경기에서 월드 클래스의 모습을 유감없이 선보이며 전세계에 자신의 쇼케이스를 펼쳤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공식적인 뉴스 기사들과는 별개로 실제 파리 현지 팬들의 이강인에 대한 평가가 이적 발표 당시에는 부정적이었는데요. 이런 여론이 긍정적으로 뒤집히고 있어 큰 화제를 불러 일으키고 있습니다. 왜 초반에는 부정적이었고 어떻게 여론을 뒤집었는지 유럽을 뒤흔들고 있는 이강인에 대한 현지 팬들의 언급 글로벌 사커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파리 생제르맹은 이번 시즌이 종료된 후 메시는 자유계약으로 마이애미로 떠나버리고 음바페는 24년 이후 파리와 계약을 연장하지 않고 이적하겠다는 폭탄 선언을 터뜨리며 구단과 팬들의 관계가 상당히 부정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주요 선수들이 소위 말해 파리 생제르맹에서 행복하지 않다는 뉴스 소식들이 전해지며 어수선한 상황에 다소 파리 생제르맹 팬들 입장에서는 생소할 수 있는 스페인 리그에 이름조차 처음 듣는 한국 선수가 이적한다는 뉴스가 전해지며 무슨 처음 보는 아시아 선수를 티셔츠 판매를 위해 데려오냐는 부정적인 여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실제로 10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의 팬 트위터 계정에서는 지금은 유망주를 데려올 타이밍이 아니며 음바페, 네이마르 같은 선수들을 지키는 것이 최우선이다. 카타르 구단주의 자본이 매우 막대한 상황에서 유니폼 판매를 위한 선수를 데려올 필요가 있는가 라고 매우 직설적인 언급을 띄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곧 파리의 구성원이 될 이강인의 A매치 두 경기를 주의 깊게 지켜본 파리 현지 팬들에 의해 여론이 급속도로 역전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파리 현지 팬들의 주요 언급 내용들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 파리 생제르맹 현지 팬들은 지난 A매치 두 경기는 매우 놀라웠다. 우리에게 이강인은 박지성이 될 수 있을 것이다. On the ball 플레이가 굉장히 기술적이고 화려한 선수라서 생각보다 인상 깊었다. 다만 프랑스 리그의 태클은 거칠기 때문에 그의 다리가 강하길 바란다. 다들 부정적이라 기대 안 하고 봤는데 보자마자 이니에스타가 떠올랐다. 다들 마요르카 경기 챙겨보고 이강인 욕하는 거였어? 한국의 A매치 하이라이트를 검색해보면 더 이상 유니폼 판매용 영입이라고 아무도 말할 수 없을 것 이라며 긍정적인 여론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강인 선수의 파리생제르망으로의 이적 소식이 전해지며 프랑스의 여론이 좋지 않아 소식 전해드리기 껄끄러운 상황이었는데요. 지난 두 경기의 A매치에서 실력으로 현지 여론을 뒤집어버리는 모습에 기쁜 마음으로 현지 팬들의 언급 전해드립니다. 이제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A매치 두 경기가 끝난 만큼 파리 생제르맹으로의 이적 공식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는 이강인 선수. 유로파 선배들이 달성한 기록들을 넘어 전 세계의 한국 축구의 강함을 널리 퍼뜨리길 간절하게 기원하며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하겠습니다. 멋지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